경기국제공항 건설을 둘러싸고 수원시와 화성시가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필요하다는 입장이고 화성시는 갯벌 매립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수원시의 군공항 이전 제안으로 시작된 경기국제공항 건설 논의는 김진표 전 이십일 대 국회의장이 경기남부통합국제공항 건설 특별법을 발의했었고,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경기국제공항 추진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여기다 이십이 대 국회 개원과 함께 백혜련 민주당 수원을 국회의원이 수원 군공항 이전을 골자로 한 특별법을 자신의 일 호 법안으로 발의하며 경기국제공항 건설이 경기도의 화두로 부각되었습니다. 수원특례시는 공군 제십 전투비행단 주변의 소음 피해와 고도 제한에 따른 지역 발전 저해 등을 이유로 군공항 이전을 건의했습니다. 국방부는 이천십칠 년 화성시 화옹지구를 예비 이전 후보지로 선정했지만 화성시의 반대로 이 년간 진전이 없었습니다. 군공항 이전 사업이 표류하자 수원시는 이천십구 년부터 군공항과 민간공항을 함께 건설하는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경기도시공사 용역 결과 화옹지구에 공항을 건설할 경우 비용 대비 편익이 이 점 삼육으로 경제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이 이천사십 년 포화 상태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김포국제공항도 증편이 어려운 상황에서 경기 남부권 신공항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특례시 출범을 앞둔 화성시는 화옹지구의 자연가치 훼손과 소음 피해 등을 이유로 강력한 반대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근에 위치한 화성습지는 유네스코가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를 권고할 만큼 생태적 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경기연구원은 지난 이월 발간한 보고서에서 화옹지구에 진행 중인 간척 사업에 의한 갯벌 훼손을 우려하며 훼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이에스지 고려, 일부를 복원하는 등의 대책 적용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경기도는 최근 수원 군공항 이전을 전제로 하지 않고 경기국제공항 자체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대한민국 반도체 생산량의 팔십삼 퍼센트가 경기도에서 나오고 이 중 구십오 퍼센트가 항공화물로 운송되는 만큼 공항 건설이 필수적이라는 입장입니다. 민선 팔 기 경기도는 경기국제공항 건설 관련 용역 결과를 팔월 중 공개할 예정이며 이를 바탕으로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경기국제공항의 타당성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의 목소리도 납니다. 경기 남부를 넘어 전국 각지의 반도체 수출 물량을 감당하기에는 기존 인천국제공항과 김포국제공항으로 충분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아울러 제삼 여객 터미널 또는 화물터미널과 제오 활주로 건설 등을 포함하는 인천공항 오 단계 사업과 중복 투자 우려도 있습니다.
인천공항 오 단계 사업은 정부가 수립하는 최상위 공항계획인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국토교통부가 마스터플랜 수립을 위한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민선 칠 기 당시 경기도 수원시 의뢰로 이천이십일 년 아주대 산학협력단과 한솔 엔지니어링 글로벌이 수행한 용역에 따르면 경기 남부국제공항은 비용 대비 편익값이 이 점 영사삼으로 경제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여객 수요 예측과 달리 반도체 화물량 전망이 불확실하다는 반박도 나옵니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국내 반도체 수출액은 크게 증가했으나 화물 물동량은 오히려 십삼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점차 소형화되는 반도체 특성상 수출액 증가가 곧바로 항공 수요로 직결되기는 어렵다는 의견입니다. 경기국제공항을 둘러싼 지자체 간 입장 차이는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수원시와 화성시는 상생 해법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으나 서로 다른 발전 방향을 추구하는 상황에서 이해관계를 조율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경기도가 팔월 중 용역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 그 결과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